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구 쪽, 삼백이십 쪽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이고요. 설교의 제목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자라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이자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사실 이스라엘에서 자라는 이 손바닥 모양의 팜 트리는 대추나무 야자 혹은 야자나무입니다. 이를 번역할 때 중국에는 없는 나무이고 종려수와 비슷하다고 해서 종려라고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려주일 혹은 대추 야자주일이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그런데 계속 불러온 종려주일이 더 우리에게는 익숙하지요. 야자나무는 성경에서 의인의 본성, 아름다움, 승리를 상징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과 왕을 맞이할 때 환영하는 뜻으로 손에 대추 야자 잎을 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하며 축제를 가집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메시아를 목말라 기다리던 군중들이 역시 호산나 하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산나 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여 하며 그들은 환호했습니다. 히브리어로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전쟁과 가난과 공포와 두려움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백성들의 외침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칠 절에서 십 절은 다음의 질문과 답변을 두 번씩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뉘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바로 오늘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을 우리도 환영하십시다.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로 인사할 때 여기에 담겨진 뜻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의미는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아멘이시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우리의 왕이십니다. 자신을 비어 종의 형체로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평화의 왕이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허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영광과 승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화목해 하시려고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영원한 희생사역을 성취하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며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라는 말씀의 뜻이 호산나라는 의미 안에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은 고난주간의 첫날입니다. 그래서 고난주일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을 맞이합니다. 일 년 가운데 가장 거룩하고 성스러운 주간이며 주님의 공생의 마지막 주간이 시작됩니다. 이번 주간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경건하게 지내며 다음 주일 주님께서 예비하신 부활주일을 기쁨으로 맞이합시다. 그래서 요일별, 이 고난주간의 요일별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호산나, 오늘이지요. 대추 야자 주일입니다. 호산나를 외치며 주님을 왕으로 모십니다. 입성하신 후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베다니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월요일 날 일정입니다. 베다니에서 조반을 드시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들어오시는 길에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를 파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무화과 나무 열매가 있어요. 첫 열매인 파괴를 저주하십니다. 이 의미는 당시 형식만 남은 유대교와 주님을 죽이려 했던 이들의 믿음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깨끗하게 하셨어요. 권위에 대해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시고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과부의 연보를 칭찬하셨어요. 아침에 저주한 무화과 나무가 말라있는 모습을 보시고 믿음의 기도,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기도의 위력에 대해서 교훈하셨습니다. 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나오는 종말의 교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그래서 눈물의 기도를 하시고 천국 복음을 마지막으로 전하셨습니다. 수요일은 성경에 보면 이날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종일 침묵의 기도를 하신 날이라고 합니다. 목요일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가룟 유다에 의해 배신을 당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을 새워 철야 기도를 하시죠. 금요일은 성금요일입니다. 새벽에 로마 군병들에 의해 예수님은 체포되십니다. 유대인의 산헤드린에서 사형 언도를 받으시고 빌라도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형 언도를 받으사 십자가형에 처하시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메고 골고다로 행진하십니다. 비아 돌로로사, 고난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우리도 걸어가야 할 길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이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의 표시입니다. 메시아를 저버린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의 표시, 그리고 인류를 위한 희생제물로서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저버림, 저버림의 표시로 하나님의 직접적 간섭에 의하여 어두, 이루어진 일, 그래서 사방이 어두워진 일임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는 죄인의 모습으로 나무에 달려 죄와 저주의 형벌을 받으시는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어둠을 임하게 하신 거라는 생각도 합니다. 누가는 여기에 해가 빛을 잃고라는 기록을 덧붙였습니다. 버림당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바크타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당신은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여섯 시간 동안 찢어져 나가는 고통과 조롱과 부끄러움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죄인의 모습으로 벌을 받아 버림받은 모습이 더 견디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일시적이지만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는 영적 고난까지 당하셨습니다. 죄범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상에서 전인격적이며 총체적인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과의 단절로 인한 영적 고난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밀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당신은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절규하셨습니다. 우리가 지옥 고통을 앞두고 부르짖어야 할 절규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맹렬한 저주와 진노를 받고 천국 바깥 어두운 곳에 쫓겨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다윗의 시를 인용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시편 이십일 편 일 절에 다윗의 기도를 자신이 죽기 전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인용하며 숨을 거두십니다. 이 구절은 히브리어와 아람어의 음역 때문에 사복음서 중 마태복음과 마가복음만이 쓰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예수님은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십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의 새 무덤에 장사되십니다. 토요일입니다. 무덤에서 안식하심으로 구약의 안식일을 완성하십니다. 지옥에 내려가셔서 구원의 마지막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 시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송구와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멸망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우리는 의인이 아니지요. 죄인된 우리를 불러서 회개시켜 의인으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전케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친히 당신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그분의 뒤를 쫓아가야, 따라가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를 위해 살게 하시려고 오셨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는 삶의 방향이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았다고 하면 이제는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목표와 가치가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잃어버린 자를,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게 예수님이 오신 확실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섬기고 자기의 목숨을 어떻게, 어떻게 구원하셨어요? 대속물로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셔서 우리를 섬겨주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생명을 다시 얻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정말로 마음이 시원하지요? 우리가 이 말씀 붙잡읍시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미 사탄의 머리통을 예수님은 박살을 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쫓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려고 오셨어요. 어떻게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자들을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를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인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이 팬데믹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건강하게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본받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의 삶을 세 부분으로 설명합니다. 육 절은요, 성육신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칠 절로 팔 절은요, 성육신하시고 겸비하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의 죽음 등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칠 절, 팔 절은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구 절에서 십일 절은 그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죠. 승천하시고 주님으로 불림받는 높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어떤 마음이에요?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리스도처럼 끝에 가서 최후에 승리하는 삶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아래로 밑으로 내려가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 인간의 삶에서 가장 낮은 자리인 십자가의 자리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그것은 사형수를 처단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그 십자가형은 없어요. 이방인들에게만 내리는 십자가형, 거기에 낮은 자리까지 예수님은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죄인의 자리요, 고통의 자리요, 부끄러움의 자리요, 죽음의 자리인 것입니다. 누구나 피하고 싶고 누구나 바라지 않는 가장 낮은 자리인 십자가 자리까지 주님은 내려가셨습니다. 그러면 밑으로 아래로 내려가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배우고 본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려면 먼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잠깐 가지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꾸준하게 오랫동안 놓고 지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품느냐, 이것에 의해 우리의 삶의 내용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자기를 비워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본체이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고 하셨어요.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의 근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주일학교 아이들도 예수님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시라고 다 얘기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능력과 모든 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비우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자기를 비우셨을 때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실 수 있었습니다. 비우지 못하고 다른 마음을 계속해서 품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이러한 자신의 마음, 세상적인 마음, 인정받고 싶고 높아지고 싶고 지배하고 싶은 마음을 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이 예수님의 최후의 승리의 기름, 기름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래야 본받을 수가 있는 거죠. 구 절에서 십일 절 읽어볼까요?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것은 곧 높아짐의 극치입니다. 이보다 더 높아질 수는 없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께서는 최고로 높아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높아짐의 비결은 역설적이게도 낮아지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높아짐은 낮아짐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그때마다 항상 이 길이 승리의 길입니다. 이 길이 영광의 길입니다. 그렇게 확신하면서 이 어려운 길을 잘 걸어가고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마치 추운 겨울 꽁꽁 언 땅에도 생명이 있으면 마침내 땅을 뚫고 올라와 싹이 나고 찬란한 면류관 같은 봄꽃들의 향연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통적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강조되었던 것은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모범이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함을 가르쳐주는 위대한 교사요, 그의 삶이 우리를 위한 패러다임이 된다는 사실은 거의 잊혀져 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없는 영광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다툼과 갈등이 난무하고 교회는 더 이상 세상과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윤리적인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복음은 십자가 없는 값싼 복음으로 전락하고 교회 안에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와 구원자로 고백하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작 세상 한가운데에서 예수를 자신의 주로 고백하고 그를 왕으로 섬기고 따르는 예수의 제자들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일 뿐 아니라 또한 우리의 삶의 스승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영의 십자가라는 성가의 가사 내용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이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십자가, 십자가, 그 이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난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진정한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말해야 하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주간은 해마다 돌아오는 습관적 절기, 연례 행사로 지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의 현실은 고난 없는 부활, 고난 없는 영광에서 영광에 치우친 기복화된 종교의 모습으로 왜곡되고 변질돼 버렸습니다. 십자가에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샤바크타이 하시며 고통받으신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들고 끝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래서 가장 거룩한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에 빠져 멸망받아 이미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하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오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는 고난 주간입니다. 하나님, 생각해 보니 우리에게는 십자가 고난과 고난을 싫어하며 십자가 영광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 생명을 구하는 일에 아버지, 저희도 주님과 함께 고난당할 것을 각오하며 아버지 살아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고난주간에 엘로이 엘로이 레마 샤바크타이, 외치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에 귓가에 울려져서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